안녕하세요. 모델 정채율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뷰티 라이브 쇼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볼 메이크업은 뜨거운 여름과 잘 어울리는 tangerine 메이크업, 일명 태닝 메이크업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름에는 평소보다 신경 써야 되는 단계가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땀이 나면은 피지나 유분기가 올라와서 모공이 넓어지고 도드라져 보여요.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요. 피지를 조절하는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유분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약간 질감도 생크림처럼 부드러워서 밀림 없이 피부에 싹 스며들어요. 어때요? 확실히 피부에 잘 스며드니까 모공이랑 잔주름들이 매끄럽게 커버된 느낌 아닌가요? 그런 다음 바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밀착력이 높아져서 피부결을 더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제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제가 사용할 호수는 이십일 점 오호예요. 여러분, 이 점 오가 조금 특이하지 않나요? 바로 이 제품은 이십일 호는 너무 밝고 이십삼 호는 너무 어두워서 피부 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점 오라는 새로운 제품을 출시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십일 점 오호를 사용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가끔 파운데이션 양을 잘못 조절해서 피부가 하얗게 동동 떠보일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전혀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리고 눈썹에는 파운데이션을 바르지 않을게요. 눈썹을 그릴 때 유분기가 있으면은 확실한 컬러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얇고 가볍게 발리면서 붉은기나 모공은 감쪽같이 커버됐죠. 그리고 이 제품이 특히 좋은 건 끈적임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끈적이면 머리카락이 들러붙어서 너무 불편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흡수가 되고 나면 번들거림 없이 피부가 보송보송해져요. 이젠 태닝 메이크업을 위한 윤곽 쉐딩과 치크 컬러를 발라볼게요. 햇빛에 자연스럽게 그을린 듯한 생기 있는 피부 표현을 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이 bronzing 파우더를 이용해서 관자놀이와 헤어라인 쪽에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얼굴 외곽 쪽에 bronzing 파우더를 바르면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tangerine 오렌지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광대 중심으로부터 관자 뒤쪽까지 얇게 퍼트려줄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요. 눈가에도 이 오렌지 컬러를 발라볼게요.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펴바르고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이라인에 가깝게 좀 더 진한 색으로 한 번 더 덧바를게요. 그리고 손에 남아있는 소량으로 underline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런 다음 조금 어두운 색상으로 눈 뒤에 음영을 살짝 줄게요. 마지막으로 가장 밝은 색상으로 눈 가운데에 하이라이터를 줄게요. 눈동자 위에 바로 한번 톡 찍어서 살짝 가볍게 포인트만 줄게요. 아이라이너를 그릴 때는 이렇게 잉크 타입을 사용해요. 이렇게 브러쉬가 같이 내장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마스카라도 볼륨감 있게 발라줄게요. 입술은 이 제품을 발라볼게요. 이젠 정말 마지막으로 이 픽서를 뿌려서 저희가 정성스럽게 한 메이크업이 녹아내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줄게요. 어때요? 여름과 잘 어울리는 tangerine 메이크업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도 올 여름에 꼭 도전해보세요.